저희 같이 카타리나를 잡아볼까요? 아우, 카스 개불쌍해. 진짜 진짜 불쌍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백성들의 공물은 내 장신구가 아니지.
아, 나 마공용 있는데 왜 이상하게 아프지?
백성들의 존경과 애정이 담긴 상징이랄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 이거. 아이.
아이,
그래도 poking의 신답게 어떻게 이기긴 하는구나.
핑을 다 맞춰야 이김, 근데 조건이.
<laughs>
뭐야, 용 먹었냐? 용이 없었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없었어.
난 처음이자
탑은 저렇게 된 것 치고는 포탈 못 깼네.
쉔이라 도와주러 가야지.
아,
내 안에 땅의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뺄 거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뺄 거지라고 할 때 그냥 튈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가 없었구나 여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잠시만.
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게임이 좀 더 다이나믹해질 것 같은데?
응, 아, 흥미진진해졌는데, 이거? 원하던 바야. <laughs>
적을